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 한경면 고산리 천십구 평 농지 매매를 소개합니다. 면적 천십구 평, 지목 전, 생산관리지역, 농업용수가 있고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가까이에 고산농협, 고산초등학교, 차귀도 포구, 수월봉, 제주도의 가장 서쪽에 위치합니다. 네, 오늘 소개할 토지 물건 현장입니다. 바로 이 토지인데요. 오, 여기가 천십구 평, 도로에가 아, 삼십삼 미터 물려져 있고 또 저쪽 길게 해서 백 미터 이렇게 된 곳인데요. 자, 여기는요, 어, 바로 이 차선 이 도로로부터, 어, 삼백 미터 떨어져 있고요. 지금 저기 이 당산봉이 보이고 차귀도 보이고 여기서 바다까지는 일 킬로미터, 그리고 또 여기에 수월봉도 이렇게 있죠. 어, 이쪽에는 보니까, 어, 마늘, 그 다음에 무, 또, 어, 뭐 하우스 재배가 좀 많네요. 자, 오늘 소개할 토지가 이렇게, 아우, 농사 짓기에 진짜 좋은 땅이에요. 보십시오. 야, 양배추가 이렇게, 이렇게 힘있게, 아, 이렇게 진짜 이렇게 힘차게 자라는, 어, 이게 농지 참 찾아보기 힘듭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자, 여기는 농사 짓기에 알맞고요. 어, 장기적으로는 투자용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어, 상수도가, 아, 한 사백 미터 끌어와야 돼요. 어, 그래서, 어, 장차 여기에, 어, 한 이백 미터 앞에도 주택들이 돼 있고, 어, 이쪽으로 주택도, 어, 건축이 가능한 토지예요. 상수도가 멀어서 그렇지. 어, 장기적으로는, 어, 이쪽으로 주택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많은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에, 도로로 삼십삼 미터, 어, 저쪽 길게 해서, 어, 백 미터. 아, 농사, 아우, 아주, 어, 농사를 지으실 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뭐, 아무튼, 어, 파릇파릇 힘이 막 넘치고 있습니다. 네, 계획관리적이고, 어, 가격도 아주 괜찮습니다. 네, 전화 주시면, 자, 잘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